안녕하세요, 아이메탈스토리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U레인보우 전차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이메탈스토리에서 시안을 요청해 보겠습니다. 아이메탈스토리에서 제작하는 모든 전차스들은 시안 요청 게시판에서 시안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시안 요청 게시판에서 글쓰기 시안 요청합니다 적어주시고요. 제작하는 크기 이십 밀리미터, 뭐 십 밀리미터도 많이 하시고요. 십이 밀리미터, 십오 밀리미터, 뭐 원하시는 대로 뭐 삼십 밀리미터도 많이 하시고요. 색상은 컬러기 때문에 U 레인보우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제작하고자 하는 수량은 뭐 삼십 개 원하시는 대로 적어주시면 되고요. 여기에 사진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발주, 자, 올리기. 그래서 올리면 이렇게 올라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확인 누르면 이렇게 시안 요청 게시판에 올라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올려주시면 아이메탈스토리에서 이거를 다운받아서 작업을 한 다음에 시안 확인방에다가 올려드려요. 자, 그러면 어떻게 올라가느냐? 제가 이제 시안 요청 게시판에 있는 거를 보고, 아, 뭐 닉네임이 아이메탈스토리라는 분이 주문을 하셨으면 이거를 확인하고 다운받아서 작업을 한 다음에 시안 확인방에다가 제가 올려드립니다. 글쓰기, 제목, 아이메탈스토리 님의 님 아메스 시안, 뒤에는 오늘 날짜를 적어드립니다. 십이월 이십삼일. 그 다음에 제작 크기는 아까 이십 밀리미터였죠. 색상은 U 레인보우, 그리고 사진을 이렇게 해서 올려드려요. 그 다음에 확인 올려드립니다. 이렇게. 그러면, 어, 시안 요청하신 분께서 확인을 하시면 돼요. 여기서 이제 시안 올라갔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 이렇게 올려드려요. 등록하시면 시안 요청하신 분께서 이제 알람이 오겠죠. 그러면 시안 확인방에 가셔가지고, 음, 여기 있죠. 확인을 하신 다음에, 아, 수정사항이 없다. 그런 경우에는 주문서를 바로 들어가서 작성해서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많은 분들께서 U레인보우 전차스를 시안을 이렇게 확인방에 올려드리면 지금처럼 이미지가 이렇게 뜨잖아요. 근데 이제 물어봐요. 아, 왜 오른쪽에 있는 건 뭔가요? 저는 왼쪽만 주문할 건데 오른쪽에는 실버가 뭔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왼쪽은 컬러 부분, 즉 메탈의 컬러 부분이고요. 오른쪽에는 메탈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메탈 모양을 저렇게 만들어서 왼쪽에 컬러를 올리는 겁니다. 그렇게 올리게 되면 U레인보우 전차스가 제작됩니다. U레인보우 제작 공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처음에 어, 메탈 부분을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는 백색을 위에 인쇄하게 됩니다. 이렇게 인쇄를 한 후에 컬러를 올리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U레인보우 전차스가 완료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